그러니까 영어에 관한 한 진짜 정답을 우리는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이게 진짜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저 어느 정도까지 radical 심하게 얘기할 수 있냐면 중고등학교에서의 영어 수업은 다 없애야 된다. 정말 다 없애야 된다. 그건 다 본능 안에서 processing 돼야 될 일이지. 근데 알아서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알아서 이걸 듣다가 생각이 온갖 사념이 들어서 그게 아는 게 병이에요. 너무 심한 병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노출되고 노출될 시간을 충분히 가지려면 괴롭지 않아야 되거든요. 괴로워요. 아는 게 많아서 이거 좀 들으려고 그러면 괴로워요. 도대체 신경이 복잡해져서. 그런 뭐 얘기 정도를 오늘 좀 드리고, 죄송합니다. 너무 질문 없으실 정도로 제가 너무 심하게 해버렸나 봅니다. 뭐 잘 생각해 보시면 영어에 대해서 자 고민을, 혹시 여기 영어 선생님이나 영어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하시지는 않으셨어요, 다들? 아, 그러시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어는요, 몇 개 안 되는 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는 하면 I, 나를 me, 그녀의 그럼 her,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감각을 만들어야 될 게 몇 개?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런 훈련을 거쳐서 한 30개 정도면 좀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묻고 답하고도 다 돼요. 그 30개 정도만 직사게 막 스톱워치 눌러가면서 훈련시킨다. 돼요. 진짜로. 그 정도만 넘었으면 그 다음부터 기초생활자, 그 다음 고급 표현으로 넘어가고, 사실은 영어로 문법이라는 아주 뭐 이런 게 있어 봤자 별거 아니다. 좀 더운 것 같습니다. 혹시 예, 이거 안 켜졌나요? 네. 아, 예. 네. 그래서 저로서는 이 혁신적인 얘기, 우리가 지금 이 아이디어는 사실은 이러한 고안물과 함께 얘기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망상입니다. 불가능해요. 이 제가 말한 아이디어가 성취되려면 무슨 짓을 해야 되냐? 학생 한 명에 대하여 선생 한 명을 딱 24시간 붙여놓고, 왜냐하면 중간에 틀리면, 제가 실제로 그랬어요. 자, 시작 하면 I, you, he, I만 he, him잖아. 뭐 이런 식을 선생님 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 100%. 두 번째, 그 선생님이 성의 있게 이 학생의 그 best record, 최고 기록을 딱 적어놓고 야, 너 이거 저번에 23초 했어. 오늘은 21초야. 하는 거를 manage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선생님이 얼마나 정성이 있어야 되냐면 그걸 처음부터 계속 뽕 빼도록 하면 또 안 돼요. 왜냐하면 지겨워. 조금 단축시켜놓고 오케이 이건 됐고 이걸로 넘어가자. 오케이 됐고 이것도 넘어가자 하다가 다시 가서 또 저번에 네가 이거 했으니까 요만큼 줄이자. 이 짓을 하는 사람이 바로 옆에 선생님들을 다 따라다녀야 돼요. 귀신같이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해? 그것을 우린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이 계정 하나를 갖고 있으면 여기서 시험을 보라고 알람이 와요. 오늘 이제 월요일, 월화수목금토일마다 다 달라요. 나는 월요일에 몇 시에서 몇 시 사이에 시간이 있고 이렇게 내가 딱 해놓으면 몇 시에 띵동 공부할 시간입니다. 하세요. 뭐 해요. 그런데 9시까지 안 했어. 그러면 시간 넘었네요. 뭐 오버하지 마시고 빨리 하세요. 뭐 온갖 재촉이 와요. 그러다가 드디어 너무 안 해버리면 이제 전화도 오고, 그래도 안 오면 이제 전화가 와서 아, 차라리 좀 쉬시죠. 환불해 드릴게요. 뭐 이렇게 해서 손해도 안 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건 되게 하고, 정말 중요한 건 내 머리에 떠오른 생각을 나는 말로 할 수 있어 라는 걸로 정말 만들어줍니다. 그 만들어주는 비결이 뭐냐? 영어의 문장이 도대체 몇 개인데 5만 개? 10만 개? 1000만 개? 몇 개쯤 될까요? 끝도 없이 많아요. 영어의 문장은. 근데 어떻게 그걸 다 말해? 이 세상에 숫자는 몇 개쯤 될 것 같습니까? 숫자.
무한대.
무한대인데 제가 어떤 숫자 곱하기 어떤 숫자 하면 혹시 답 아실 수 있으세요? 아, 못하세요? 혹시 제가 <laughs> 어떤 숫자와 어떤 숫자를 곱셈 시키면 혹시 답 얘기하실 수 있으세요? 못하세요? 2 곱하기 3 하면 답을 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2735 곱하기 5743 하면 답 낼 수 있으신가요? 아니, 당장은 아니고 이제 써가지고는 낼 수 있나요? 다 써서는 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숫자가 엄청 많다 해도 곱셈의 룰을 아는 한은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죠? 네. 영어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50개가 안 된다니까요. 50개가 안 돼요. 정말이에요. Is he? Are they? Did they? What did they do? 이런 것들에 내 머리가 생각 아니에요. 생각은 하나도 안 나는데 내 머리가 작동하면 드디어 나는 언어 생활자예요. 거기에 착잡한 신경, 이거 what으로 시작하네. 그럼 의문사 의문문이네. 의문사 의문문 다음엔 do나 다든가 이런 생각이 떠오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신병원을 가야 됩니다.
그런 거는 필요 없이 듣자마자 뜻이 내 머리에 작동하도록 몇 개 안 되는 훈련만 하면 된다. 그 몇 개 안 되는 훈련을 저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세상에 숫자가 몇 개나 됩니까? 무한대로 많습니다. 그럼 무한대로 많은 숫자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 곱셈시키면 답을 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고 물은 거예요. 낼 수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있잖아요. 내가 답을 낼 수 있잖아요. 아무 숫자라도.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곱셈의 규칙을 알기 때문이에요. 그렇잖아요. 곱셈 구구단 외시나요? 네. 그러면 영어에선 그런 게 몇 개나 됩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50개 미만이라니까요. 50개 미만이에요. 진짜로. 내가 본 그를 사랑하는 뭐 이런 것도 The man whom I saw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내 머리에서 작동하는 그게 문장의 오형식과 명사 상당하고 <laughs> 형용사 상당하고 부사. 영어는 진짜 쉬워요. 진짜 진짜 쉬워요. 그것에 내 머리가 작동하는, 머리란 전뇌 아니에요. 반사신경. 반사신경뇌예요. 반사신경뇌가 뭡니까? 이렇게 대답할게요. 운전하세요 혹시? 운전을 할 때, 우리 운전을 할 때, 초보 운전 때 말고 여러분들 운전들 많이 하실 테니까 운전하면서 라디오를 듣고 운전합니다. 옆 사람과 얘기도 하고 운전을 합니다. 운전을 하느라고 라디오도 들을 수 있고 우리는 전혀 운전하는 걸 라디오 듣고 얘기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이 정도로 돼야 돼요. 영어를 말하고 듣고 처리하는 프로세싱 하는 게 아무 피로감 없이 되어야 합니다. 아무 피로감 없이. 혹시 운전 초보시라면 필요하죠. 초보 운전 때는 <laughs> 옆 사람이 뭐라고 말하는지 전혀 안 들려요. 그거와 똑같습니다. 영어는 전혀 나의 무의식 장치가 다 처리해줘야 돼요. 나는 오로지 스토리에만 집중할 수 있어야지 정상입니다. 기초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방법도 가지고 있고 1대1로 할 수 있는 그런 세계입니다. 질문 너무 안 하셔서 제가 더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너무 더워서 그러신지 더 질문 없으세요 혹시? 궁금하신 거? 중요한 거는 말이다. 말 중에서도 몇 개 안 되는 문법이 프로세싱 되도록 그렇게 돼야 된다. 우리는 그런 곳을 대한민국에 한 군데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Nothing, none. 정말 없어요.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여기서부터 그렇게 관리하고 안 되는 사람은 아주 젠틀하게, 이거는 오로지 연습만으로 당신은 할 수 있을 텐데 멈추셨네요. 그러면 환불해드리고 돌려보내고 그 대신 또 예를 들면 제 상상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영업과 관련된 관심이 있으시다고 제가 얘기가 들어서 사장님한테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그냥 클린하게 보내.
그 대신 다시 올 때는 소문 듣고, 아, 옛날에 제가 못했는데 이걸로 옆집 해도 되고 뒷집 해도 되고 다 되네요. 저 다시 할래요. 아, 죄송하지만 한번 잘린 사람이 또 들어올 때는 이번엔 공탁금을 걸고 오셔야 됩니다. 뭐 이런 식의 정도로 우리가 대한민국, 사실은 제가 아까 사서삼경 얘기를 했지만 우린 110년 동안 실패의 역사를 갖고 있어요. 110년. 영어 교육이 들어온 지 110년 됐어요. 완벽한 실패, 완벽한. 대한민국에선 정말 세계에 유례 없는, 아마 저 KBS에서 한 당신이 영어를 못하는 진짜 이유라는 프로를 혹시 보셨다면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니, 딴 나라에서는 이해가 안 돼. 소말리아 해적도 영어를 해요. 거기 학교도 못 다녔는데 영어는 그냥 되는 게 정상이라고요. 그런데 도대체 10년씩이나 학교를 다니고 영어, 미국 사람이야, 도망가. 이건 정말 이상한 현상이에요. 왜 이러지? 왜냐? 사서삼경의 역사. 우리는 배운 자와 안 배운 자, 무식한 놈, 까막눈 이런 거에 대한 그게 우리를 너무나 지금 사로잡은 거예요. 언어라는 건 심플하고 쉬운 거고 틀려도 되고, 아, 정 안 되면 손짓발짓이라도 해야 되는 거일 뿐이지 왜 도망을 가? 왜 누가 뭐 욕을 하나 뭐 어쩌나? 그 문화를 우리가 바꿔야 되고, 그 바꾸는 것의 진짜 출발은 뭐냐? 우리가 아무나 되는 거네? 영어는 아무나 되는 거 맞네? 라는 걸 진짜 보여주는 선봉에서 바꾸기 시작하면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를 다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